오늘은 이제 곧 사십 일이 될 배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무름병 때문에 정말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오늘은 예, 무름병을 예방하고 예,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쓰던 방법이에요. 이것만 쓰면은 예, 무름병이 예방되고 치료가 되고요. 그리고 달팽이까지 예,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노균병, 각종 예, 이 배추와 무에 발생할 수 있는 예, 병들을 예방해주고 이렇게 배추가 결구가 잘 되고요. 아, 싱싱하죠? 예, 꾸준하게 관리를 해준 결과 예, 배추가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무름병이 왔었어요. 어디에 무름병이 왔냐? 이 앞부분에 무름병이 왔었습니다. 무름병이 오면은 예, 무조건 제거를 해주세요. 예, 시들거나 아니면 죽어가면은 잎이 썩어가면은 제거를 해주세요. 그게 최소한 최대의 방법입니다. 자, 이제 자리를 잡아주고 제대로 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을 주세요. 예, 물을 주셔야지 얘네들이 결구가 잘 됩니다. 물을 주면서 살충제와 살균제를 함께 주시고요. 무름병이 걸린 자리에는 꼭 살균제를 관주를 해주세요. 그리고 예, 어, 추비를 준 요 구멍에다가도 예, 살균제를 주시고 고랑에다가 주세요. 무름병이 온 배추밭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름병이 왔었는데요. 안 되겠다 싶어서 예전에 하던 방법을 했습니다. 올해는 좀 그냥 넘어갈까 싶어서 어, 그것을 쓰지 않았거든요. 이것을 쓰고 나서 무름병이 멎었습니다. 보통 잎이 이렇게 하엽부터 예, 잎이 물러서 썩어서 죽어버리는 병이거든요. 이렇게 무르면서 안쪽까지, 요 가운데까지 다 썩어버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무름병이 왔던 흔적이 있습니다. 상처들이 다 치료가 되었어요. 여기도 예, 무름병이 왔었는데요. 예, 상처가 있죠. 예, 상처가 치유가 되었습니다. 여기도 상처가 군데군데 있는데요. 예, 치유가 된 흔적이고요. 아직 예, 무름병은 음, 완벽하게 잡히진 않았습니다. 조금씩 진행 중인데요. 그래도 충분히 예, 꾸준히 방제만 해주시면은 예, 무름병 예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치료도 가능해요. 자, 여기도 보면은 이 무름병이 진행 중입니다. 예, 썩어가고 있죠. 예, 물러가고 있죠. 이게 그냥 두시면은 요, 아, 요 잎부터 시작해갖고 요 안쪽 잎까지 쭉 무름병으로 다 물러서 죽어버립니다. 이거를 제거하는 것보다는 예, 살균제를, 오늘 말씀드릴 살균제를 예, 엽면 시비 해주시고 예, 관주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더 이상 얘가 무름병에 걸리지 않아요. 아주 싱싱하고 예, 파릇파릇하고 예, 단단한 그런 예, 배추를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구도 잘 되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배추밭에 와 있습니다. 제가 앞 영상에서 어, 보여드린 것 같이 아직은 무름병이 있습니다만 예, 그전에는 배추가 겉부터 시작해갖고 안에까지 물러서 죽어버려서 이제 뽑았었는데요. 한 다섯 그루는 뽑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제가 살균제를 뿌려주고 나서 지금 오 일 간격으로 한 세 번 정도 뿌려주었고요. 지금은 좀 안정화가 된 것 같아서 한 일주일 간격으로 예, 꾸준히만 해주면은 예, 무름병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물을 주면서 고랑에도 주고 이제 비닐 안에도 물을 주면서 예, 살균제도 함께 푹 주었습니다. 얼마간 비가 오지 않아서 예, 어, 아무래도 이 결구될 때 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예, 물과 함께 그 안에다가는 이제 칼슘제도 넣어 주실 수가 있고 살균제, 그리고 어, 이 결구에 도움이, 도움이 되는 예, 붕산비료도 함께 넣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제 무름병 예, 예방과 치료를 할 수 있는 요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써오던 그런 방법입니다. 예, 이거를 쓰게 되면은 예, 지금 시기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예, 달팽이도 예방하실 수가 있어요. 예, 달팽이 그냥 놔두시면은 중간중간에 막 뭔가가 뜯어먹은 그런 흔적 있죠. 예, 그런 것들은 대부분 달팽이입니다. 예, 톡톡이도 그런 어, 뜯어먹긴 하, 하겠지만 이 달팽이들이 이제 밤에 해가 없을 때 나와서 이 배추를 속 안에를 겉을 다 갉아먹고 그리고 도망갑니다. 따라서 어, 그 달팽이 약을 꾸준히 뿌려주는 것도 좋겠지만 그것은 이제 걔네들이 먹어야지 죽잖아요. 예, 그것보다는 이제 충분히 이제 달팽이를 이제 어, 퇴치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살균제를 이 엽면 시비 해주고, 그 다음에 무름병도 예방해주고, 그리고 결구가 잘 되게 깨끗하게 어, 이 배추를 키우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농약이 아닙니다. 예, 친환경 그, 어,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그런 어, 구리제입니다. 예, 요거 이제 친환경, 저도 친환경을 할 때, 감귤을 할 때, 예, 석회보르도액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예, 석회보르도액을 사용하면은 예, 달팽이도 없어지고요. 그리고 어, 각종 어, 병들을 예방할 수가 있어서 예, 저도 감귤을 할 때 예, 구리가 들어가 있는 예, 석회보르도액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는 석회보르도액은 아니고요. 예, 원샷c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 어, 구리를, 구리를 이제 어, 나노로 굉장히 잘게 쪼개서 만든 그런 어, 살균제입니다. 예, 요것만 뿌려주셔도 어, 확실하게 요 배추에 발생할 수 있는 무름병, 무름병 한 번 오면은 농약을 쓰든 뭘 하든 뭐 유황을 뿌리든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지금 오늘은 삼, 삼 회차 지금 엽면 시비를 해줄 건데요. 그리고 좀 충분히 요 비닐 안이나 요 겉에도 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어 이렇게 병이 갑작스럽게 왔다 생각되시면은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치료를 한다 생각하시고 쭉 엽면 시비와 관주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안정화가 됐다 하시면 한 일주일 간격으로 예, 꾸준하게 해주시면은 결과가 잘 되고, 그 다음에 배추가 아삭아삭해요. 예, 아삭아삭한 배추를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 어떤 것을 뿌리시면은 해결이 될지 예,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처난 곳이 보입니다.
예, 그리고 무름병이 조금 있는 곳이 보이고, 예, 무름병이 아직 남아있는 곳이 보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진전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확실하게 무름병을 잡기 위해서 아직은 어, 날씨가 따뜻합니다. 다음 주 정도 온도가 좀 더 내려갈 것 같은데, 그래도 어, 무름병이 완, 완벽하게 어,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예, 살균제를 꾸준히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원샷 C라는 것을 뿌려주도록 하겠는데요. 예, 나노로 이제 잘게 쪼갠 예, 구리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살균제입니다. 요거는 나노 아미노산이라고 영양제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목초액도 들어가 있고 예, 살균과 살, 살충 효과를 동시에 보실 수 있는 예, 그런 어, 자재입니다. 어, 작년까지는 요것만 썼는데 요것만 써도 확실히 무름병이 어, 예방이 되는데, 예, 여기다가 아미노산제까지 해주시면은 예, 아무래도 작물에게 아미노산이 굉장히 어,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이십 리터당 한 사십 밀리리터 그리고 두 개를 혼합해서 뿌려주면은 그만큼 효과가 좋아요. 무름병도 예, 치료가 되고 예방이 됩니다. 자, 여기 가운데 보면은 예, 아직도 무름병 있잖아요. 예, 어, 집중적으로 어, 위에다가 가운데 부분에다가 뿌려주고 밑에랑 예, 옆에랑 다 뿌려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게 나노인데요. 예, 나노로 이제 쪼-, 잘게 쪼개서 흡수가 굉장히 잘 되고요. 그리고 치료도 어, 확실하게 잘 되고, 어, 예방적으로 미리, 어, 배추를 심을 때 그때 이제 침지를 해주셔도 되고 관주를 해주셔도 되고, 원샷이라는 예, 나노, 어, 이 자재를 예, 어, 요 방제기에 넣고, 어, 삼 회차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것만 해주시면은 예, 어, 무름병 걱정이 하나도 없고, 예, 보시면은 굉장히 어, 탄력이 있어요, 배추가요. 그리고 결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 살균제, 뭐 요것도 살균제고 요것도 살균제입니다. 둘 다 살균제인데요. 어, 요거는 살균제이고 영양제이기도 한데, 예, 요것만 사용하셔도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요것만 꾸준히만 주셔도 예, 효과 봅니다. 어, 무름병 효과랑 예, 각종 병 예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예, 이것을 이제 살균제를 뿌릴 때 살충제를 함께 뿌려주셔야 돼요. 예, 어, 그냥 물, 저 살균제만 뿌리시지 마시고 칼슘제나 아니면 살충제를 함께 혼용해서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난각칼슘입니다. 난각칼슘은 한 오백 배로 예, 함께 혼용을 해서 뿌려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건 님오일이에요. 예, 님오일 많이 아시죠? 예, 어, 바로 즉, 즉각적인 바로 어, 효과를 보실 수는 없겠지만 예, 꾸준하게 어, 계속 넣어주시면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바로 님오일입니다. 요것도 오늘 첨가해서 뿌려주고요. 그리고 예, 전착제예요. 예, 전착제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 이런 거 뿌리실 때 전착제를 넣어주시면 확실히 확산되고, 어, 흡수 침투가 되기 때문에 요 속 안까지 이 약재가 들어갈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 속 안에 숨어있는 벌레까지 예, 잘 도포가 되기 때문에 예, 벌레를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거랑 그다음에 요 에이엠이랑 놓고 요 님오일 놓고 예, 뿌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칼슘제를 하실 때는 항상 붕산비료를 예, 첨가를 해주시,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예, 그 희석 배수가 나와 있어요. 아, 배추 같은 경우에 한 십삼 그램 넣어주라고 돼 있는데 예, 그 정도만 예, 한 말당 넣어주시면은 예, 칼슘 결핍, 붕, 붕소 결핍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예, 여기다가 이제 제가 막걸리 트랩을 저기다 해놨어요. 저기랑 예, 여기랑 지금 막걸리 트랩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제가 여기다가 만들어 놓았는데요. 오늘 어, 위에다가 첨가를 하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벌써 요 안에 벌레들이 지가 알아서 많이 잡혔습니다. 예. 나방, 뭐 초파리, 예, 파리, 그다음에 귀뚜라미까지 지가 알아서 잘 잡혔습니다. 예. 요거 그냥 이런 생 막걸리 예, 가장 저렴한 거 구입하셔서 예, 뿌려주시면 되고 날짜 지난 것도 상관없습니다. 예. 우선은 요 안에 트랩에 벌레가 얼마나 잡혔는지 보시고 너무 많이 잡혔다 하시면은 한 차례 걸러 주시고요. 아직은 충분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예, 이것을 추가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벌레들이 추가로 더 잡히겠죠. 예, 물이 줄어들면은 예, 더 넣어 주셔야 돼요. 막걸리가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에 또 벌레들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어, 그 배추 무에 발생할 수 있는 나방이랑 파리류 각종 해충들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이 안에도 예, 벌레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런 벌레들이 여기 배추랑 물에, 무에 앉아서 예, 계속 알을 낳고 어, 번식을 합니다. 알을 어, 못 낳게 하는 거죠. 성충을 이제 잡아서요. 자, 이제 여기다가 예, 이 나노라는 것을 예, 넣어서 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나노 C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는 예, 사십 밀리미터에서 뭐 최대 팔십 밀리미터까지 넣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제 나노 에이엠이라는 것을 넣어 줄게요. 영양제도 되고 살균제입니다. 목초액도 들어있어요. 자, 냄새가 목초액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예, 이 전착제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십 밀리미터. 여기는 이제 또 님오일, 테라 님오일이라고 하는데 이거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고농축이고 그 다음에 유화제가 들어가 있어서 벌레가 잘 죽어요. 님오일이에요. 님오일. 자, 님오일을 넣었더니 이 안에 하얗게 전착제가 들어가 있어서 잘 섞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님오일을 쓰실 때 전착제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오이, 그 기름 성분이 위에 둥둥둥 떠서 나중에 예, 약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조심하셔야 돼요. 님오일은 항상 예, 좋은 걸로 쓰셔야 됩니다. 예, 테라 님오일 아주 좋더라고요. 이거. 잘 섞이고요. 나노 C와 나노 에이엠, 예, 그리고 여기에는 님오일도 첨가를 하였습니다. 살충제입니다. 친환경 살충제예요.